안녕하세요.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DSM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DSM은 임상심리학에서 사용하고 있는 정신병리에 대한 진단 분류 체계입니다. 자, DSM이란 이제 Diagnostic and Statistical Manual의 약자인데요. 뒤에 이제 of Mental Disorder가 있죠. 정신병리를 이제 통계적으로 분류하는 그런 기준들에 대해서 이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자, 1952년 2년에 이제 첫 판이 나왔고요. 지금은 이제 2013년에 개정된 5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달라짐에 따라서 이제 어떤 정신병리에 대한 기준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예전에는 정신병리가 아니었는데 새롭게 정신병리로 이제 들어오기도 하고요. 또 지금은 이제 과거에는 정신병리였지만 지금은 또 정신병리가 아닌 쪽으로 분류가 되기도 하고, 과거에는 이제 이쪽 범주에 묶였다가 지금은 또 이쪽 범주에 묶이기도 하고, 뭐 그런 시대적 변화를 이제 반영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DSM은 지금 이제 사용하고 있는 5판은 크게 20가지의 정신병리들을 이제 분류를 하고 있는데 짧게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신경과 관련된 신경 발달 장애가 있고요. 신경 인지 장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현병, 정신병리하면 대표적으로 이제 조현병이 떠오르실 텐데, 과거에는 이제 정신분열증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었죠. 조현병 관련 장애가 이제 조현병 스펙트럼이라는 이름으로 분류가 돼 있고, 과거에는 이제 4판까지만 해도 뭐 기분장애로 분류가 됐던 우울증, 또 조울증, 조증, 요것들이 지금 이제 5판에서는 양극성 및 관련 장애, 그리고 우울장애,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조울증이라고 했던 것이 이제 양극성 장애라는 이름으로 바뀌었고요. 우울증을 이제 우울장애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불안장애. 불안장애는 이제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제 불안장애라는 이름으로 묶여 있고요. 옛날에는 불안장애에 같이 분류가 돼 있었던 이제 강박장애가 강박 및 관련 장애라는 이름으로 따로 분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5판부터. 그리고 또 과거에는 역시 이제 불안장애 중에 있었던 이제 PTSD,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요것도 이제 따로 분류가 돼서 외상 및 스트레스 관련 장애로 이제 따로 분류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개개인의 성격이 좀 부적응적이다. 자, 이런 그 성격에 관련된 부분들을 10개로 분류를 한 이제 성격장애라는 분류가 있고요. 해리장애.
자, 그 기억상실증이라든지 가볍게는 또 이제 심각한 증상으로는 이제 영화 그 23 아이덴티티 같은 그 다중인격 장애라고 볼 수 있는 쪽을 이제 해리장애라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체 증상 및 관련 장애라는 분류가 있는데, 이것은 정신적인 문제가 있지만 이 그 증상이 신체적인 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제 화병 같은 이제 문화적 한국 문화의 이런 그 독특한 정신장애죠, 그죠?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어디 내 기분을 표현할 길이 없는 분들이 신체 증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급식 및 섭식 장애, 식이 관련된 그런 장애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배설 장애, 뭐 소변이나 이제 대변 관련 장애고, 수면 각성 장애라고 이제 잠자는 것과 관련된 장애가 또 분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성기능 장애, 성행동은 이제 굉장히 또 인간에게 중요하고요. 또 심리적인 부분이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성기능 장애, 또 성도착 장애, 그 성적 욕구를 조금 독특한 방법으로 이제 충족을 해결하는 쪽을 이제 성도착 장애라고 하고, 성별 불쾌감 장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품행 장애라고 할 수 있는 파괴적 충동 조절 및 품행 장애, 이렇게 행동이 좀 굉장히 거칠게 충동 조절 쪽으로 나타나는, 또 물질 관련 및 중독 장애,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정신장애가 있습니다.